안녕하세요. 봄이 야생화에 나왔습니다. 가을비가 추적추적. 근데 온 몸이 그냥 오슬오슬 떨릴 정도로 날씨가 춥습니다. 근데 여기 그 야생화 농원 바닥에 이렇게 이제 그 우리 그 옛날에 보면 시골 논두렁에 참 많이도 참 끈질긴 생명력으로 <laughs> 살고 있었던 친구들인데, 저도 이제 그 고향에 있을 때는 몰랐는데 여기 와서 알았네요. 이 친구 이름이 갯모밀이랍니다. 아, 근데 <laughs> 물론 모든 꽃은 다 예쁘지만 앙증맞고 그 뽀송뽀송함이, 아, 정말 그 길거리 다니는 그 저기 인형 같은 강아지 보는 것만큼 <laughs> 아, 너무 예쁩니다. 이 친구를 그 어떤 그 분이 그때 여기 그 심어가지고 이 바닥에, 화원 바닥에 이렇게 있는 친구를 이걸 전부 이제 이게 번식률이 또 굉장하더라고요. 이거를 그 삽목을 해서 그냥 가지 그 잎줄기 있는 부분 똑똑 베가지고 꽂아 놓으면 이게 이제 살아나서 이렇게 번식이 되는데, 이걸 긴 화분에 이제 이렇게 수형을 잡아서 키웠더니, 아, 근데 여기 지금 이 상태는 그 바닥에서, 화원 바닥에서 이렇게 자리 잡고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도 예뻐서 소개해 봅니다. 오셔서 뜯어서 <laughs> 삽목해 가지고 가셔요. 목사랑초 소개해 드릴게요. 이 친구는 지금 한 키운 지 1년이 조금 넘은 친구인 것 같은데요. 이렇게 목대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서 외목대로 이제 키우기에 아주, 사랑초는 거의 이제 뭐 겨울, 여름 이때는 뭐 구근이라고 하나요? 씨앗? 그것만 보관이 돼 있다가 다시 나오고 나오고 하는 스타일인데, 이거는 지금 나무 형태로 애목대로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사랑초를 이렇게 해서 지금 이 친구 같은 경우도 이렇게 밑에 이제 이렇게 좀 작은 이파리, 잎들은 이제 정리를 해주시고 저런 식으로 수형 잡아가시면서 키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목사랑초, 오, 이 친구는 좀 가격이 좀 있네요. 목사랑초는 10,000원씩에 택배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폼폼 사랑초라고 하는데, 이 친구는 이제 그 제가 또 사진을 찾아봤더니 꽃이 겹으로 이렇게 지금 이파리하고는 상관없이 아주 예쁘게 피는 친구인데 지금은 아직 꽃대가 나오지 않은 상태입니다. 폼폼 사랑초 이 친구도 3,000원씩에 보내드립니다.
이 친구는 사랑초 이름이 가넷이라고 하네요. 가넷이라는 친구인데 이렇게 세 포트 정도를 이렇게 도라분이에 이렇게 예쁘게 심겨져 있습니다. 이 친구 역시 그 3,000원씩에 그렇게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다음은 풍로초 소개합니다. 요즘에 이제 야생화의 대세. <laughs> 근데 이제 가을이고 이제 계절이 그런 만큼 이게 봄에 나온 친구들이 약간 이제 그 한 계절 지내고 나서 묵은둥이가 됐다고나 해야 될까요? 그런데 어떤 친구들은 이렇게 이제 그 꽃대 밥이 많다고 하나요? 이래서 이 친구들이 지금 농장에서 나왔는데 새로 나왔는데 이거는 또 가격이 1,000원은 올랐다고 합니다. 오늘 기존에 있던 그 풍로초 친구들은 아직은 이게 3,000원씩에 판매를 하거든요. 근데 훨씬 이제 밥이 많다고 새로 나온 친구들은, 그래서 이쪽에 기존에 있던 풍로초 친구들은 아직은 3,000원에 택배를 보내드릴 수가 있고요. 새로 나온 친구들은 보면은 포기가 2개 정도 이렇게 잡혀 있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싱싱하기도 뭐 안에 이제 뭐 아이고 포기수가 많아가지고 그렇구나. 가격이 그래서 지금은 농장에서 자체에서 좀 가격이 전반적으로 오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은 4,000원에 택배를 보내드릴 수가 있다고 합니다. 미니 풍로초 겹 미니 풍로초. 이 친구들도 아주 따글따글하게 <laughs> 자리 잡아서 3,000원씩에 택배 보내드릴 수가 있습니다. 겹이죠, 겹. 분홍 겹. 미니종입니다. 옆에 미국 민들레. <laughs> 이 친구도 3,000원씩 택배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바이솔 종류의 세덤이라는 친구라는데 제가 이 친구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했는데 이름을 모르겠다고 했더니 센스 덩어리 사장님, 이 예쁜 <laughs> 꽃 화분에 이렇게 큰 이름표를, 아 진짜. <laughs> 세덤이라고 합니다. 세덤. 이거를 이제 그 포토에 있는 거를 한 3개 정도 심어서 이렇게 키워 놓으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예쁘게 자리 잡을 수 있는 친구를 포트에 특별히 또 2개에 5,000원에 보내드릴 수가 있다고 하네요. 처음 농장에서 가져올 때보다 이제 좀 시간이 있어서인지 줄기도 많이 자리를 잡은 상태고 아주 예쁘게 자리를 잡았습니다. 세덤이라고 합니다. 2개 5,000원씩에 택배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아, 지금은 그 마삭이 지금 외목대 마삭인데 아주 조그만 친구들인데도 지금 가을이라고 이렇게 곱게 단풍이 들어 있습니다. 마삭 종류는 이제 봄, 여름까지는 별 그렇게 못 느끼는데 가을이 되니까 또 이렇게 화사하게 단풍이 들어 있네요. 이런 친구들도 이제 목대를 이렇게 하나씩 외목대로 자리를 잡아가는 친구들인데 친구들도 10,000원씩에 택배를 보내드릴 수 있다고 합니다. 아, 다음은 바람개비 사랑초입니다. 친구도 지금 노란색으로 이렇게 거의 뭐 무지개 형태로라고 할까요? 그런 식으로 꽃이 피어나는데 지금은 약간 햇볕이 이제 져서 이렇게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화분에 심어진 게 있어서 그 샘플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이 친구들도 사랑초 종류 3,000원씩입니다.